두뇌 역경 프로젝트 노 브레인 서바이버.
지식은커녕 머리가 없어도 되는 노 브레인 서바이버 프로입니다. 먼저 시작하기 전에 국민 여러분께 정말 죄송하다는 말씀 전해드립니다. 이 토요일 날 저희 노 브레인 서바이버 보시느라고 약속 시간에 많이들 늦는다고들 합니다. 정말 죄송합니다. 약속을 일요일로 잡으시기 바랍니다. 정말 죄송합니다. 예.
태호 씨, 아니, 그런 말 하지 마요.
예.
창피하게. 쉿.
예. 자, 정말 감사합니다. 자, 오늘 시작부터 아주 북적북적합니다. 오늘 최고의 게스트를 자랑합니다. 연예계 최고의 노브레인 지상렬, 그리고 깜찍이 그룹 슈가 모셨습니다. 야, 오늘 정말 대단합니다. 자,
근데 오늘 개인적으로 참 기분이 좋은 게, 뭐, 고향에 온 것 같고, 저의 그 밭에 온 것 같아서 참 마음이 편안하네요.
예.
엄마 뱃속에 들어와 있는 것 같아요. 아주 편안하네.
일단 우리 지상렬 씨 헤어스타일 자체가 노브레인입니다. 아, 어려워요. 예?
아니, 저보고 뭐, no brain, no brain 뭐 그러는데, 그 전에 저보고 그러더라고요.
예.
사람이 좀 머리를 쓰면서 살아야지. 머리가 액세서리도 아니고.
예.
근데 이게 살다 보니까, 이 노브레인들도 쓸 데가 많아요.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우리 트리오 노브레인 아니에요.
야, 아니, 우리 아유미 양은 요즘에 그 최고의 또 그 화제작이죠. 장금아 장금아 코미디 하우스의 아주 큰 코너입니다. 그 장금이 톤으로 오늘 나오신 소감 한 말씀.
예. 예. 너무 좋사옵니다. 한상군 마마님, 저 장금이 노브레인 서바이벌 나왔사옵니다.
야, 너무 귀엽게 말씀해 주시네. 우리 지상렬 씨는 요즘에 대장금에 출연한다고 제가 들었습니다.
예.
예, 어떤 역할인지 좀.
장금이가 이제
예.
제주도로 저 쫓겨나요. 이제 궁에서 쫓겨나가지고 제주도로 오는데 제가 그 제주도에서 그 관원으로 일을 하고 있는데요.
예. 예.
거기서 이제 장금이가
그냥 쉽게 포졸이라고 그래.
그래요. 뭘 그걸 이렇게 멋있게 얘기하려고 그래. 자, 첫 번째 문제부터 나갑니다. 첫 번째 문제는 집중력 문제입니다. 집중을 잘 해주시면 맞출 수 있는 문제입니다. 자, 문제 드립니다. 자, 너무 빠른가요? 자, 시간 없습니다. 눌러주세요. 과연 몇 번이 지나갈까요? 숫자는 몇? 숫자는 몇? 자, 눌러주세요. 7이죠. 결과. 야, 우리 저 정준하 틀렸습니다. 왜 틀렸어요?
전 일부러 틀렸습니다.
뭘 또 일부러 틀렸대, 맨날.
나 유치해서. 아, 진짜 지금 우리는 무시하는 거야? 아, 심지어 지금 지상렬도 맞히는 문제를 지금 나보고 풀내는 거야, 지금?
아니, 그래도 이렇게 지나간 거 며칠 얘기해봐요. 얘기해서 맞추면 맞은 걸로 해줄게.
지나간 거는 다 잊어버리자고.
아니, 지나간 거 자꾸 들춰내서 뭐가 좋냐고. 어? 그렇게 하니까 속이 시원해?
맞아요. 진짜 표영호 씨 사람이 왜 그래요, 정말.
아니, 잠깐만. 아니, 문천 씨도 그러면은 뭐 알면서 일부러 틀렸어요?
아니에요.
그럼요.
몰라서 틀렸어요. 문제가 너무 어려워요. 세상을 쉽게 쉽게, 문제도 쉽게 쉽게 내야죠. 표영호 진짜 얼굴은 쉽게 생겨가지고 진짜.
왜 그래, 또 갑자기. 내가 뭘 잘못했다고. 나 MC로서 문제 낸 건데 왜 그래요?
쉽게 살자요.
이거 봐라. 초반부터 싸움 나고. 그래. 야, 지금 게스트들 앞에서, 좋다. 오늘 흥미진진하겠는데, 오케이. 야, 가자고, here we go!
잠깐만! 정준하 씨 입에서 영어 단어 나왔습니다. 마지막에 뭐라고요?
후비고!
뭘 후벼, 이 사람아! 뭘 후벼!
표영호 씨, 사실은요, 제가 문제 틀린 데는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.
예, 문천식 씨. 아, 알았어요, 알았어요. 맨날 하는 거 아니에요. 이거 슈가가 4명 나오니까 프로포즈 하고 싶다 이거 아니에요.
어떻게 알았대? 노래 선물 띄우겠습니다.
예.
이승철의 마지막 콘서트. 지금 슬픈 내 모습은 무대 뒤 한 소녀.
좋다.
준호야 도와줘! 소녀는 나를 알기에 더더욱 슬퍼지네.
자, 그만, 그만!
밖으로!
어디가! 아니, 앉아요, 앉아요, 앉아요. 앉아. 우리 슈가 4분. 정준하, 문천식 2명 중에 프로포즈를 누구 거 받겠어요?
무슨 이게 프로포즈예요?
아, 근데 오늘 진짜로 기분 좋네요.
정신없다.
병원에 와 있는 것 같고.
예?
오늘 여기 뭐 치료받으러 나온 것 같아요. 방송하러 나온 게 아니고.
오빠, 저도 지상렬 씨한테 프로포즈.
예. 잠깐만. 아니, 성격도 특이하시지 지상렬한테요? 음악 드립니다, 음악. 오! 우와! 우와! 야, 정신을 못 차려! 정신을 못 차려! 됐어, 그만! 그만! 오! 그만, 그만. 야! 아니, 지상렬 씨. 우리 저기, 미연 씨 프로포즈 어때요?
고맙죠. 아, 저한테 이렇게 살면, 그러니까 사람은 오래 살고 봐야 돼요. 예? 아, 진짜로. 저도 이렇게 살다 보니까 프로포즈를 다 받네요. 예?
김미연 씨 뭐라고 얘기 좀 해줘요.
내가 프로포즈.